Wake up, honey, I made you breakfast. Fresh coffee and bagels, too. A new day is waiting for us. We got lots of fun stuff to do. Let's go to the zoo and feed the monkeys. I can lend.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좀 막 눈곱 피고 갑자기 이제 급 추워졌어요. 또 여기가 막 얼마 전에는 신호기 불어가지고 날이 좋았는데 지금은 또 이제 신호바람 끝나가지고 오늘부터 조금씩 추워진다더라고요. 그래서 을씨년스러워가지고 마침 요런 날엔 또 수프가 제격이다 보니까는 수프 <laughs> 그때 그 음성이 녹음이 되지 아니하여서 어쩔 수 없이 못 올라갔던 그 수프 애들이 또 오랜만에 먹고 싶다 그래서 끓이려고요. 웬일로 어? 콩이라면 질색팔색을 하는 저희 큰아이가 원래 여기에 콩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애가 안 좋아하니까 만들 때마다 안 넣었었는데 아니 이번에 넣어달라고 또 그냥 아유 기특하게 아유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정말 다 키웠어. <laughs> 그래서 요번 거는 콩도 넣고 해가지고 좀 화려하게 만들어 볼까 합니다. 요렇게가 기본 채소고요. 요 다음에 뭐 pepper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 뭐 딴 거 좋아하시는 거 넣으셔도 되고, 전 요 수프에다가 요 green bean 넣는 걸 좋아해서 넣는데 그냥 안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좋아해요. 식감도 좋고 이렇게 그냥 이러면 되지 이제. 안 넣읍시다. 콩은 요 cannellini 요거를 좀 보통 위주로 넣는데 저는 요거에다가 큰아이가 또 요 black bean도 넣어달라 그래서 두 가지 넣으려고요. 저는 요 이탈리안 소세지 쓰고 있는데 다른 거 소세지 좋아하시는 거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어요. 소금은 소금소금, 는 드륵드륵, Whole tomato. 무염 치킨 stock인데 물 괜찮아요. 아니면 무슨 뭐 무염 beef stock 뭐 이런 것도 괜찮고.
약간 반반 느낌으로. 뭐 반반 하셔도 되고 육 대 사 하셔도 되고 칠 대 삼까지는 추천하지 않긴 합니다. 왜냐면은 추메이로 맛이 너무 그러면 좀 얼마 없어질 수 있어가지고 뭐 그럴 땐 약간 추메이로 페이스트나 그런 거 좀 넣어주셔도 괜찮고요. 취향껏 끓이시면 돼요. 이탈리안 국민 수프 약간 이런 거라서 다 집집마다 달라 이게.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 좋아하시는 대로 이탈리안 수프를 여러분의 스타일로 이제 만드시면 돼요. 취향껏 하시면 돼요. 여러분의 취향을 백 퍼센트 존중해드리는 고품격 브이로그를 보고 계십니다. 이 로즈마리하고 타임 저는 fresh 쓰는데 그 드라이 상관없어요. 수프에는 드라이 진짜 안심이야. Bay leaf 하나 넣을까요? 이 정도 넣고.
콩이 진짜 몸에 좋아요.
그럼 콩이 진짜 몸에 좋지. 아, 이 빵 너무 맛있어요. 음. 큰아이는 원래 그릴치즈 샌드위치를 안 좋아해서 저랑 작은 아이만 먹었는데 작은 아이가 수프에 좀 더 집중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바게트를 좀 썰어주기로 했어요. 음, 이건 아주 빵. 에이, 치즈는 체다 치즈, 프로볼로네 치즈, 폰티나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저는 이거 작년 연말에 그 폰듀하고 남은 치, 치즈가 있어가지고.
네, 손 조심해요.
음, 고마워. 걱정해줘서.
응.
다 컸다. 응, 다 키웠어. 우후. 아, 기가 막히네요. 이탈리안 춘메이러 수프 완성. 좀만 더 슝 됐어요. <laughs> 요 후추는 너네가 원하는 만큼 위에서 이렇게 해. 치즈 많이 해주세요. 치즈 많이 해주세요. 너무 많이 하면은 치즈 수프가 돼버리는 걸. 어, thank you. 맛있어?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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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너무 맛있다. 음. 맛있어?
네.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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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는 약간 수프.
음.
이탈리안 역시 이탈리안 수프.
음. <laughs> 이 좁은데 왜 굳이 여기 다. 하루야, 엄마 좀 무거워.
저리 가라 그래.
요거 전자레인지.
이거는 카이엔. 아주 쬐끔만.
역시 고.
하지만 교수님 보시면 극혐하실 방법, 방법이지. <laughs> 어, 손으로 해야 되는데.
아, 손으로 해야 되고.
이거는 emulsified 소스라고. 간단하면 됐지 뭘. 홀란데이즈 완성. 아유 뭐 기가 막히네. 아보카도가 없다고?
못 찾겠어요. 없다기보다. 아, 여기다. 알았어.
이미 왔어, 냉장고 앞에. 아니, 아보카도는 누가 봐도 거기 있잖아. 정말 알 수가 없네. 에이. 한 개만 만들 때는 swirl 한 다음에 가운데 삥 놓으면 되는데 여러 개 해야 되니까 아주 동그랗게 이쁘지 않아도 괜찮아. 미니야, 이거 좀 갖다 놔줄래? 한 개는 빈비 거고 한 개는 엄마 거야.
예.
아무거나. Thank you. 한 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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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완성.
음.
뭐 그 소스? 소스 먹어봤어?
음.
아, 맛있어?
음, 홀란데이즈 맛있다. 어, 완벽한 미디움인데?
당연하지.
음.
잘 모르는 음. 학교에서 돈 주고 배운 기술입니다. 네, 네. 사람이 기, 사람이 기술 기술 배웠다가 집밥에 써먹는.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많이 드세요.
말 먹어라.
제일 건강하게 익혀 먹는 방법이잖아, 이게.
맞아. 응. 귀찮아서 그렇지.
음, 저, 저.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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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진짜 맛있어.
진짜.
짠! Happy sunny Sunday, happy sunny Sunday.
네.
마 한국에서 보세요.
음. 음. 요거 뭐냐 이게.
파인 새콤.
새콤 맛있네. 오늘 점심은 박수방이 제일 좋아하는 카레입니다. <laughs> 이렇게 한 솥을 해도 <laughs> 뭐지? 뭔, 뭔, 뭔 웃음, 뭔 웃음인데 이게 뭐, 아, 어, 악당 웃음.
악당?
나, 나, 나. 무슨 범죄자세요? 범죄자가 아닌데 단어가 그게 아닌데 이상하다. 악당, 그래 악당이세요. 어. <laughs> 그래서 카레만 먹기 좀 아쉬우니까 카레에다가 가볍게 이 치킨 가스 얹어가지고 치킨 카츠카레 살짝만 짝콩 하면은 좋아요. 왜냐면 너무 두꺼우면은 튀길 때 한 세월 걸리고 고기가 좀 얇은 게 좋아요. 닭 가슴살을 한 이렇게 반 정도 놓아가지고 이렇게 팡팡 하시면 돼요.
소금은 소금 소금, 후추는 드락드락. 요 위에다가는 요 좀 향긋한 느낌으로다가 이국적인 느낌으로다가 <laughs> 요 garlic powder 잼 하고 플랩 소금 소금 드락드락 바질가루 잼 흐부흐부.
랩.
뭐 똑같이 garlic powder 하셔도 되고 onion powder 하셔도 되고 그냥 소금 후추 하셔도 맛있어요. 아주. 썬밀가루
맛있겠다.
얍!
맛있겠다.
야얍!
맛있겠다.
야야야!
맛있.
야야야! 빵은 빵가루 세 개씩 네, 하면 될 것 같아요. 둘, 셋, 이렇게. Yes.
예, 예, very juicy, juicy.
맛있겠다.
얍!
맛있겠다.
여엽!
맛있겠다.
여요여!
맛있겠다.
요요요. 뭐 갬성 <laughs> 할까요? 갬성? 아유, 넘치네. 넘쳐, 넘쳐, 넘쳐. 그렇지. 가장 맛있는 거. 가장 맛있는 거.
치킨 가스가 너무 야들야들하게 튀겨져서 진짜 맛있어.
그래?
음, 먹어봐. 음.
일단 카레를 먹었어. 음, 카레 먹, 음, 음.
음.
카레. 음. 어, 어, 어,
치킨가스 진짜 맛있어.
우리 잇몸으로도 그냥 먹을 수 있겠는데?
음.
음.
아, 어떻게 좋냐.
음. 치킨가스 더 있어, 얘들아. 음, 잔뜩 먹어.
음, 치킨. 아, 그래서 아, 추운 날이니까 카레가 최고지.
음.
음.
어디 무슨 뭐, 좀 이렇게, 어? 예쁜 감성 카페 이런 데서 먹는 것 같다.
음.
카페에서 이런 거 안 나오나? <laughs> 음.
너무 치킨.
맛있어? 음.
음.
너도. 음.
진짜 맛있어.
음.
역시 흔한 요리가 아니고, 응?
음?
흔한 요리가 아니야.
맛있어.
엄마.
음? 아, 따봉이야.
응.
음.
응, 짠.
짱.
Happy Sunny Sunday.
음, Happy sunny Sunday.
Happy Sunny Sunday.
Happy sunny Sunday. 많이 먹어, 얘들아.
어.
밥이랑 카레랑 치킨 더 있다.
음.